안녕하세요. 카오디오뱅크 태유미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재규어의 F타입입니다. 실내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심플한 센터 fascia와 스포츠카에 걸맞는 직관적인 버튼 구성입니다. 순정은 메르디안 서라운드 시스템이죠. 오늘 작업은 선명한 고음을 얻기 위한 트위터 작업입니다. 소닉디자인 SD-T18 트위터로 작업하겠습니다. SD-T18 트위터는 따뜻한 음색과 부드러운 질감으로 많은 분들께 사랑받는 유닛입니다. two pillar에 위치한 순정 트위터를 탈거하겠습니다. 순정 트위터는 감도가 낮아 선명한 고음을 전달해주지 못합니다. SD-T18 트위터는 순정 트위터가 탈거된 위치로 장착하겠습니다. 재규어 F-TYPE 트위터 교체 작업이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 저와 같이 바뀐 음질 한번 들어보실게요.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하나 고르기가 너무 힘들었지. 하고 싶은 것들만 많을 뿐 제대로 하는 것 하나 없네. 공부하기에도 너무 늦었고 새로 뭘 시작한데도 좀 아닌 것 같아. 평범하게 살기는 싫은데 그렇다고 내가 뭘 잘할 수 있을까? 20살이 되기 전에 꼭 정해야만 해. 어른이 되기 전에 맘먹어야만 해. 무엇보다도 돈이 될 만해야 해. 아무래도 난 틀린 것만 같아. 무엇 하나.